하나님의 백성은 마땅히 하나님을 예배해야지 되는 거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사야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일 절에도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왜 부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예배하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이 절로 사 절 말씀 보시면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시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하늘과 아랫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나 하시도다. 하나님의 빛을 다 이렇게 비추신다는 거예요. 그 빛 아래 감추어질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그런 강조의 말씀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사, 사 절 말씀 보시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하늘과 아랫땅에 선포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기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 다 판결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와 나와, 제사로 나와 언약하는 이들이니라. 이런 말씀을 또 하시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판결하시되, 세상 사람들만 판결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다 판결하신다는 거예요. 뭘 가지고 판단하시, 판결하시겠다는 말씀입니까? 예배를 잘 하는가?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올바른 예배 잘 드리고 있는가? 그거 가지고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한 사람도 감추어진 사람 없이 다 일일이 다 판결하시겠다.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제사로 언약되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이 예배로 맺어진 관계인 것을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그 말씀이죠. 그래서 그거 가지고 너희들이 진짜 나의 백성인가 아닌가, 너희들이 지금 나의 백성이라고 나를 예배하고 있는데 그 예배가 진짜 참된 예배인가 아닌가 다 일일이 판결하시겠다는 말씀이죠. 육 절 칠 절 말씀 보시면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증언, 내게, 내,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참된 예배자의 모습을 회복할 것을 이렇게 경고하시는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심판장으로 다 판결하실 거니까 너희들 바른 예배 잘 드려야지 된다. 응?
그러면서 이어지는 팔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며 책망하실 때가 분명하게 있음을 전제로 하시는 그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게 제물 때문이라는 게 아니죠. 제물을 어떤 제물 드렸느냐, 많이 드리고 적게 드렸느냐, 소 잡아 바쳤느냐, 산배줄기냐, 아니면 그것도 어려워서 그저 소제물로 드리는 밀가루 한 바가지 드렸느냐, 그거 가지고 예배 잘 드렸다 못 드렸다 평가하시는 게 아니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 그 한 가지라도 아쉬운 게 하나도 없으시는 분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것들 없어도 하나님은 하나도 아쉽지 않고요. 하나님이 또 사람처럼 그 제물 먹고 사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이다. 이어지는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이 구구절절 그 내용 강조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못산과 들의 짐승과 가축, 작은 새 한 마, 새 한 마리까지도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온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도 하나님은 아쉬울 게 없는 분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꾸 착각해, 착각하면서 살았단 말입니다. 어떤 착각이에요? 내가 이번에 소제물, 소, 소 잡아서 번제물 드렸으니까 나 큰일 한 거야. 하나님은 당연히 나를 축복해 주셔야지 되는 거야. 내가 아니었으면 이번 제사가 이렇게 성대하게 치러졌겠어. 근데 바로 그 마음이 여러분 오늘 사는 우리 안에도 시시때때로 들어오죠. 나는 헌금 잘했으니까, 나는 교회에 빠짐없이 출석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찬양단도 하고 사역도 하고 봉사도 하고 그랬으니까 나야말로 올바른 예배 드린 거고, 그런 나에게 하나님은 당연히 복 주셔야지 되는 거고, 또 그런 내가 드리는 이 예배 하나님은 당연히 받으셔야지 되는 거고. 근데 거기에 가장 중요한 뭐가 빠져 있어요? 감사하는 마음 빠져 있어요. 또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감격적인 마음으로 드렸던 믿음의 서원, 즉 내 삶이 빠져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바로 그런 제사를 책망하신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십사 절에 무슨 말씀하세요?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소원을 갚으라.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 잘 회복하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가 바로 감사제사다. 화려하고 멋진 제사가 아니라 감사의 마음이 처음부터 끝까지 온전하게 녹아들어 있는 그 예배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
또 예배에 앞서서 삶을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리라. 그 말씀이죠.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음? 내가 하나님 예, 올해 천만 원 헌금하겠습니다. 그게 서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막연히 그자 하나님 제가 예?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무슨 일반 좋은 직장 다니고 일반 좋은 대학 들어가는 거 대신에 포기하고 제가 신학대학 들어가서 목사 안수 받고요. 또 저기 이방 선교지 나가가지고 열방 나가가지고 우리가 선교사로 살겠으면 단순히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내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지금 드려지고 있는가, 그게 서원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시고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그 말씀이란 말이죠. 무엇을 하느냐, 무슨 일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느냐, 그거 하나님은 물으시고 다 판결하시고 그렇지 못할 때 그 예배 책망하신다, 그 말씀이죠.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입에 달고 사십시오. 음? 감사하고 감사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아야 진짜 내 삶에 감사한 일이 생기는 거란 말이에요. 믿습니까? 그게 믿음이에요. 그리고 성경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하시고 도전하시는 메시지란 말씀입니다. 제발 감사하면서 사십시오. 매사에 하나님 불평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 삶을 드립니다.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 제 삶을 온전하게 바칩니다. 삶으로 예배하는, 그게 진짜 서원자고요. 그게 참된 예배자라는 그런 말씀이고요. 하나님은 그걸 다 일일이 판결하시는 분이라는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환난 날, 응? 삶에 이런저런 이유로 어려움 생겼을 때 하나님께 하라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렇죠, 여러분. 오늘 내가 올바른 예배자로 서 있는가 그렇지 못하는가, 그 판결하는 기준은 뭐예요? 내 마음과 뜻과 정성 다해 예배하는 하나님만이 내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다 주실 수 있다. 그 확신을 가지고 그 확신 가운데에서 삶의 어떤 문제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총을 구하는 것, 그게 기준이고요. 그게 믿는 자의 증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안 돼 있으니까 우리는 무슨 문제만 생기면 하나님 찾지 않고 어떻게 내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고 발을 동동 구르면서 불안에 떨고 두려워하면서 살고요. 그게 안 되니까 누가 나 도와줄 사람 없나 사람 찾아다닌단 말이죠. 하나님 대신에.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환난 날에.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을 돌아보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바로 서길 바랍니다. 삶에 무슨 일이 생기든 하나님이 먼저 떠오르고 아무리 급하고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게 진짜 예배자의 자세고 내가 참된 예배자라고 하는 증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비로소 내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이 바로 그 뜻이죠. 십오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새벽 시간이지만 큰 목소리로 또박또박 한 절 한 절 생각하면서 읽어보겠어요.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런 사람 반드시 건져주신다 이 말씀이죠. 그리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영광 받으시겠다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도 그런 사람들 반드시 건지시겠다 이 말씀하신 거예요. 믿습니까? 저는 이 말씀이 오늘 새벽에 문제를 안고 있고 환난의 직면에 있고 답답한 일을 만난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에는 그렇지 아니한 자에 대한 경고의 말씀도 더불어 하세요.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보시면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여기 나오는 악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 믿지 않는 세상 사람, 그래서 도덕적 윤리적으로 온갖 악행을 저지르는 범죄자 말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올바른 예배 드리지 않는 사람, 삶과 예배가 괴리감이 너무나도 큰 사람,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고 교회에 출석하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다 하지만 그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전혀 없는 사람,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도 않고요. 내가 이렇게 예배 드렸으니까 당연히 하나님께서 예배 받으셔야지 된다 생각하는 사람. 창세기 시도, 시대로 하면 누구와 같은 사람이요? 가인과 같은 사람이죠. 바로 그런 사람. 저는 여러, 저와 여러분이 가인이 아니라 아벨의 산제물을 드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예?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낯뜨거운 책망을 이어하세요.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하나님 기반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이십일 절에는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그렇게 사는 게 한편으로 보면 벌받아 마땅한 일인데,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와 사랑과 긍휼로 그냥 돌이킬 때까지 기다리면서 이렇게 내버려 두셨더니 자기가 잘하는 줄 알고 착각하면서 산다 이 말씀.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때가 되면 그 죄가 얼마나 큰 죄인지 다 하나도 빠짐없이 심판장으로서 모든 것을 빛처럼 다 비추시고 판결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다 드러내시는 때가 온다 말씀이에요. 심판하시는 때가 다 반드시 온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런 말씀하시죠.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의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음, 참된 예배, 정성스러운 예배 드리십시오. 음? 들락날락 가면서 예배 드리지 마시고 진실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삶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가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자리 어디, 어느 곳이든 하나님을 예배할 때 이 마음 가지고 예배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예배를 열납하시고, 예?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예? 오늘이 바로 그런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